요즘 핫한 달하산 농장 뉴스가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사 일부터 슈퍼 돼지감자 첫 수확했어요.
갓 수확하여 참으로 싱싱하고 씹는 맛이 사각사각하고 맛과 향까지 있어 너무 좋아요. 오늘부터 판매 들어갑니다.
겨울을 나는 농산물들이 우리 몸에 약이 된다는 것 모두 아시죠? 그 맛과 품질을 자부하면서도 친환경 농토 달하산 뚱딴지 슈 슈퍼 돼지감자 세척해서 배송하지요.
다이어트에 너무 좋은 슈퍼돼지 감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포만감을 주어 식욕 억제에 도움을 주며 다이어트 very good.
또한 당분이 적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당뇨 있는 분들께 혈당을 안정적으로 조절하는 데 도움됩니다.
뚱딴지 슈퍼 돼지 감자는 비타민씨와 베타카로틴 함유로 항산화 작용을 하며 세포를 보호하고 면역력을 강화시켜주지요. 모든 분들 식이요법과 체질 개선에 도움을 주며 단백질과 칼륨 등 이 풍부한 슈퍼돼지 감자 변비 예방에 좋습니다.
영양덩어리 신선한 슈퍼 돼지감자는 달하산 닷컴 클릭해서 구매 직접 체험해봐요.
유기농 쌀과 친환경 농산물 만나보실 겁니다. 건강 그리고 늘 행복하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